네, 안녕하세요. 차읽사j입니다. 종목 상담 시간이고요. 케이엠 말씀드리겠습니다. 케이엠 수급 보겠습니다. 거래량 감소 안 좋은 거고요. 그 다음에 당일 수급 안 좋고 누적 수급도 좋아 보이진 않네요. 안 좋다. 수급상으로는 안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근데 시간에서 조금 올라갔습니다. 1.48%. 그리고 이제 일봉상으로 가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일봉상 보시게 되면 요 마지막 추세선을 일단 베꼈어요. 여기를 요렇게 긋는 요 마지막 추세선을 베꼈고, 그 다음에 이쪽에서 올라가는 추세선이 있는데, 그러니까 이쪽에서 이렇게 그으면 이렇게 올라가는 추세선도 넘어갔습니다. 그리고 전고점 넘어갔다가 이제 눌림목 구간이니까 현재 상태에서 밑으로 눌리게 되면 요 전고점까지 일단 요 정도 라인까지만 눌리고 가는 게 좋은데, 딱 그 라인까지만 눌렸어요. 눌리고 약간 밑꼬리 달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는 좀 이쁜 모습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, 이제 30분 봉으로 가서 보겠습니다. 요것도 텍스트만 하나 쓰겠습니다. 요 텍스트 하나만 쓰고 말씀드리면, 현재 상태에서 이제 올라간 모습이 지금 요렇게 해서 요렇게 눌렸고 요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요쪽 마디만 지금 하나를 줬던가 그런 식으로 올라간 것 같아요. 그리고 당일 N자형으로 요렇게 주고 음봉으로 확 빼버리고 이제 요 이탈된 저점을 넘어가질 못했어요. 얘는 넘어갔다 이제 밀린 거잖아요. 그리고 21선 돌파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30분 봉상 여기 손절 잡고 가면 되겠죠. 그리고 밑으로 빠지게 되면 요런 식으로 빠질 수 있으니까 요 빠지는 건 이제 잡아드리면 요런 식으로 내려올 수 있잖아요. 이게 오늘 신규 상장이 됐나요? 아닌데. 아, 네. 저거를 잘못 봤네요. 죄송합니다. 이 거래량을 갖다가 마이너스인 줄 깜짝 놀랐습니다. 그럼 얘는 이제 일단 이쪽 라인이 저항, 이제 눌림목 자리가 여기부터 되겠죠. 여기부터. 그러니까 19,000 여기까지 일단 빠질 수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많이 빠지게 돼서 많이 빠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요 라인까지도 일단 빠질 수 있다라고 이 하락의 목표치는 일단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위로 간다면 요게 이제 최우선이 돼요. 요렇게 올라가는 게. 요렇게 올라가는 게 최우선이 되기 때문에 N자형 목표치를 봤을 때 21,050원 정도까지 올라갈 수 있네요. 최우선. 그 다음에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이쪽에서 당기는 N자형이거든요. 이렇게.
이렇게 당기는 N자형이기 때문에 한 22,000원까지 보이네요. 여기서 봤을 때는. 그러니까 일봉상으로 그렇게 보이고, 만약에 크게 본다라고 한다면 30분 봉에서도 마찬가지거든요. 크게 본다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. 여기서 이런 식으로요. 그러니까 크게 올라간다면 이 전고점까지도 한번 갈 수 있는 목표치는 나오네요. 현재 상태에서. 근데 얘가 이제 넘어야 될 선이 있거든요. 넘어야 될 선이. 현재 상태에서는 일단 전고점이 이 정도 라인이 저항이 될 것 같고요. 21,000원. 여기서는 종목 상담이기 때문에 금액을 쓰진 않겠습니다. 그냥 이렇게 대충 그냥 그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저항대 구간이 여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요 정도 라인 정도 보이고, 그 다음에 이 전고점 정도 라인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큰 목표치는 이렇게 위로 갈 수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케이엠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.